글을 썼습니다. 믿음, 소망, 돈, 그 중에 제일은 돈이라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돈이 있어야 합니다. 그죠? 옛날에는 벼슬이 이, 이 권세였습니다. 지금은 돈이 능력이고 돈이 권세이고 돈이 힘입니다. 그죠? 돈의 힘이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지한이랑
돈에 죽고 또 돈에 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사람은 돈을 붙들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고시원 다니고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이다
사람의 참된 생명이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기 전에 이 물질 세계, 이 세상을 먼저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물질 세계는 사람을 위하여 우리 인생의 보조물로 그렇게 풍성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친이라고 할 수도 있지.
아, 그리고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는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성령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 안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밖에는 풍성한 물질을 사람에게 듬뿍 부어 주셨습니다.
따라오는 거 있는데?
그런데 죄는 이런 하나님의 선물을 파멸의 도구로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쫓아내고 그 마음 속에 하나님 대신 물질을 채웠습니다.
거라고? 방수하는 사귀
시끄러.
사람들의 마음 속에는 두 개의 보물을 간직할 공간이 없습니다. 오직 한 개의 보물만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물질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만 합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코스모
돈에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세대가 나온 다섯 마리.
아멘.
하나님을 자기의 보물로 소유한 사람은 그분 안에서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사람은 많은 재물을 가졌더라도 그것 때문에 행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행복을 재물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는 자는 재물이 사라진다 해도 실망하지 않습니다.
네, 삼촌 아, 그럼 해요.
그렇죠? 어?
네.
그럼 계속 해방까지 다
왜냐하면 그는 만물의 근원이신 하나님 안에서 모든 즐거움과 기쁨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선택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아니요.
그러나 <clears throat> 물질을 선택한 인간은 마음속에 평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하나님이 왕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속 왕이 되지 못하면 우리의 마음은 재물이 그 일 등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늘 갈등이 일어나고 전쟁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목적이 물질을 많이 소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삼천오백 년 전에 시내산에서 일어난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자, 오늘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금송아지 사건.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사람의 죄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시공을 초월해서 이 금송아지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늘 하나님과 모세와의 만남이 거의 끝날 무렵이었습니다. 지금 모세는 시내산 꼭대기에 있습니다. 시내산에 올라가면서 모세는 여호수아 백성들과 장로들에게 그 자리에서 기다리라 이렇게 하고 어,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언제 내려온다는 말은 없었습니다. 모세도 언제 내려올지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려가라 할 때 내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시내산 앞 광야에서는 백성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십 일이 되어도 모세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만 남기고 다른 사람들은 다 내려가 버렸습니다. 왜 내려갔습니까? 인간의 생각과 경험으로 판단합니다. 모세는 이제 더 이상 살 수가 없다.
어.
자기 나름대로 판단하고 산 아래로 내려가 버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시내산에 가보면 이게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알 수 있습니다. 시내산. 시내산은요, 어, 풀 한 폭이 제대로 자라지 않는 그런 붉은 돌산입니다. 모래와 붉은 돌로 이루어진 산입니다. 나무가 없습니다. 나무가 자라지 않는 산입니다. 나무가 자라지 않고 풀이 자라지 않는다는 것은 물도 없다는 말, 말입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굉장히 춥습니다. 밤에는, 밤에는 굉장히 춥고 낮에는 나무 그늘 없이 햇볕만 쨍쨍 쬐이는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 한번 가보셔야 되는데, 어, 언제 한번 가보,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네.
어, 거기에 비하면 우리나라 산은 어떠냐면 금수강산입니다. 금수강산. 진짜 우리나라 산은 금수강산이에요. 참, 여러분 숲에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숲에 들어가면 새들이 노래하지요. 어? 그늘이 있지요. 나무가 있지요. 온갖 풀들이 다 덮여 있습니다. 금수강산. 어? 그리고 물이 흐르고, 어? 옹달샘이 있고요. 그런데 시내산에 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십 일 지났으니까 아마 모세는 시내산 위에서 죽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이제 예, 장로들이 내려왔습니다. 그죠? 모세는 죽은 것 같다. 사람이 살 수가 없다. 사십 일 동안 물도 안 먹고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그래서 이제 백성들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일 절입니다. 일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일 절 시작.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모세는 이제 죽은, 어, 죽었는 것 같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우리 눈에 보이는 확실한 신을 만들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왜 이런 신을 만들라 이렇게 말합니까? 백성들이 들의 마음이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구심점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결론을 내리는 겁니다. 보이는 신을 만들라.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시지 않는 사람은 다른 대체물을 찾는 것입니다. 다른 대체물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면 행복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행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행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못 만나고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시지 않는 사람은 다른 대체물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라 했을 때 아론이 어떻게 말해야 됩니까? 아론이 안 된다고 뭔 말을 하, 무슨 말을 하느냐? 너희가 하나님을 배반하느냐? 너희가 왜 하나님을 믿지 않느냐? 이 단호하게 말을 해야 됩니다. 그죠? 너희들은 왜 우상을 만들려 하느냐? 이렇게 단호하게 말해야 되는데 이 아론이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지 못하고 어떻게 말했습니까?
아내와 자녀에게 주었던 금고리를 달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론이 왜 이런 말을 했냐면 이 물질의 부담을 주면 사람들이 돌아가서 어, 금고리를 못 가져올 줄 생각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내에게 준 금, 어, 금붙이, 금고리, 자식에게 주었던 금고리, 다시 너희들 달라. 이 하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 자녀들한테는 또 어때? 이 아들 가져와라. 자기 부인이 <laughs> 가져오겠습니까? 부인은 이제 남편 주었던 거 잘 안 가져옵니다. 그죠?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죠? 이 사, 이 자녀들에게 아내에게 주었던 금고리를 다 빼앗아 가지고 얘들아 내가, 나, 내가 나중에 더 큰 것으로 해줄게 이렇게 해서 가져왔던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보십시오. 이, 이 송아지 우상을 만든 겁니다. 엄청난 금이 들어갑니다. 엄청난 금이 이렇게 크게 만들어서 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들은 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게 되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몸은 해방되었지만 생각과 마음이 여전히 갇혀 있었습니다. 몸은 이제 출애굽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홍해를 건넜습니다. 홍해를 건넜다는 말은 세례를 받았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유월절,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출애굽했습니다. 홍해를 건넜습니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기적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이 무엇을 합니까? 모세가 보이지 않자 금송아지를 만들자고 합니다. 즉각적으로 육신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신으로 섬겼던 그 금송아지가 생각나서 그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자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들의 몸은 애굽에서 벗어났지만 마음과 생각이 여전히 애굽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것입니다. 바로에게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죽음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저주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아직도 그 애굽의 삶과 그 애굽의 습관과 애굽의 가치관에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몸은 애굽에서 벗어났는데 생각과 마음은 벗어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회가, 기회만 되면 육신은 틈을 타서 옛 습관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기회만 있으면 다시 옛 습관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들만 그렇게 행동했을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죽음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런데 마음과 생각이 여전히 어두움에 잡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백성과 국민이 있습니다. 백성과 국민. 백성은 주권이 없습니다. 왕이 모든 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은 어떻습니까? 국민은 주권이 있습니다. 국민에게 주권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하나님의 국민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주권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권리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죽고 사는 것이 누구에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주권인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국민이 되어서 교회에서 여러 가지 분란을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그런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헌금을 이 정도 했다. 내가 이 교회 기둥이다. 여러분, 내가 헌신하고 충성하기 위해서 내가 이 교회 기둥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은데, 어, 내, 내가 이, 이, 이렇게 헌신하고 충성했으니까 내 말을 들어라. 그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국민으로 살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참된 자유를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 마음 중심에 예수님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 믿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풀러졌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 모시고 살 때 우리는 자유롭게 진리 가운데 그렇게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왜 우상을 만들까요? 왜? 두 번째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그죠? 하나님은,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육신적이고 감각적으로만 살아온 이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우상을 만들기를 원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기보다 너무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우상을 만들기를 원하는 겁니다. 우상을 만들면 어떻습니까? 이 구심점이 생기는 거예요. 구심점. 응? 우상을 중심으로 우리의 마음이 모이는 겁니다. 그리고 어 그래서 이제 독재자들은 독재자들은 우상을 만듭니다. 우상. 자기 자신을 우상화해요. 그 자기 중심으로 모든 국민들이 이 집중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의 모든 독재자들은 자기를 우상화하고 자기를 신격화하고 이렇게 자기를 신격화해서 모든 국민들이, 백성들이 자기를 중심으로 어, 구심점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왜 우상을 만드느냐면
근데 난 풀렸잖아.
자신들의 욕망을 신성화하고 자신들의 욕망을 합리화하기 위해 그렇습니다. 우상을 만들어서 이 우상을 만들면 어떻게 되느냐면 이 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죠? 소는 풍요의 신입니다. 풍요. 우리에게 부를 준다. 풍요를 준다. 아. 뉴욕의 거기 증권가 거리에도 무슨 상이 있냐면 소, 이 송아지 상이 있어요. 송아지 상. 송아지 상. 그 이제 소가 뭐냐? 부의 상징, 돈의 상징입니다. 돈의 상징. 근데 이제 어, 여기서 어, 이 부를 많이 누리려면 부를 많이 누리려면 이 우상이 기뻐해야 되는데 우상을 어떻게 기뻐하느냐? 우상은 이렇게 남녀 간의 성관계를 통해서 그렇게 해야 이 열매를 많이 맺고 부를 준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우상이 기뻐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음란하게 되고 공식적으로 이렇게 에, 쾌락을 탐닉하게 되고 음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래서 자신들의 욕망을 신성화하기 위해서, 합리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상을 만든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자기 뜻을, 뜻대로 조정하려고 하는, 하기 위해서 우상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우상은 나의 뜻대로 해달라 이것입니다. 나의 뜻대로. 나의 소원을 빌고 소원대로 해달라. 그래서 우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죠? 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신을 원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예, 금으로, 금으로 형상을 만들어가 세워놓으니까 이제 낮에 어떻습니까? 빛이 쫙 비치면 금이 막 번쩍번쩍번쩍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복이 막 쏟아질 것처럼 보이잖아. 어, 복이, 복이 그 우상이 막 복을 막 쏟아줄 것처럼, 어, 그, 그렇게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면 행복하지만 만나지 못하면 다른 대체물, 그 우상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참 하나님을 만나면 다른 대체물을 만들어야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길입니다. 그죠? 우리 인생의 진리입니다. 우리 인생의 생명이십니다.
아멘.
그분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우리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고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한데 그 예수님이 내 마음 중심에 앉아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늘 다른 것을 찾습니다. 다른 것. 여러분, 우상을 갈망하고 우상을 만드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이미 그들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있지 않다. 하나님과 교통하지 않다. 하나님이 쫓겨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무엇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여러분 사 절입니다. 사 절. 사 절 한번 보십시오. 자, 시작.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아닙니다.
세수사님 머리 묶어주고 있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수사님 머리 묶어주고 있어.
그러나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존재였습니까?
줘줘, 내 거야, 내 거야.
금송아지에게 기대했던 것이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해, 기대했던, 기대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죠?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만남이 아니라 나를 안심시키고 그리고 나의 필요를 채워주고 나에게 돈을 주고 행복을 주고 쾌락을 준다면 그건 하나님이나 금송아지나 뭐 똑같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하나님 모시고 사는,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가 이 땅에서 돈을 찾고 내가 이 땅에서 온전, 안전하게 살고 내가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고 내가 이 땅에서 쾌락을 누리며 살 수 있다면 하나님이 아니라도 괜찮고 황금 송아지라도 괜찮다는 사-, 사실입니다.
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 우상을 만드느냐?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하나님을 원했던 겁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하나님. 그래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다. 여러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인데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 놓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다, 이렇게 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대체하는 우상을 만들기 전에 우리의 영적인 심령 속에서 먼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첫, 세 번째는 하나님을 폐위시킵니다. 하나님 폐위. 하나님 내 마음 보좌에서 폐위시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보좌에서 다른 것을 앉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보내고 돈을 내 마음 중심에 앉히는 겁니다. 여러분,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황금 송아지를 만든 거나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잃어버리고 돈을 쫓아가고 행복을 쫓아가고 만족을 쫓아가고 쾌락을 쫓아가면 그것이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네.
왕 대신 주님을 내 마음속에 몰아내면 그때 내가 어떻게 되느냐? 그때 이게 우리가 영적이미, 영적이, 여러분이 영적이면 이걸 잘 발견해야 됩니다. 첫째, 우리의 말이, 말이 바뀝니다. 말이.
머리끈 있다.
말이 자꾸 세상 것에, 돈 이야기에, 세상 쾌락 이야기에, 세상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생각이 세상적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주일날 교회 오기 싫고, 기도하기도 싫고, 말씀 읽기도 싫고, 어, 다 싫은, 싫은 겁니다. 이렇게 싫게 되는 건 뭐냐? 하나님이 내 마음 중심에 앉아 계셔야 되는데 이 하나님이 내 마음 속에 슬슬슬 떠나버리고 세상 것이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세상 돈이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세상 명예가 차지하게 됩니다. 세상 것들 다 하나님보다 세상 것이 내 마음 중심에 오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보좌에는 하나님이 좌정하셔야 됩니다. 그죠? 하나님 대신 이 금송아지가 자리 잡고 있지 않아야 되는 것이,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멘.
하나님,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 줄 아시죠? 그러면서 자꾸 이 돈을 쫓아가고 명예를 쫓아가고 쾌락을 쫓아가고 내 만족을 쫓아가면 벌써 이제 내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어, 돈이 들어가 앉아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마음을 잘 살펴보고 잘 살펴보고 늘, 늘 하나님을 내 마음 중심에 있어야 된다. 내 마음 중심. 네.
하나님을 왕으로 모셔야 된다. 왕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내 마음 자리에 세상 것 자꾸 차지하지 않, 않아야 된다. 이게 자꾸 들어오려고 합니다. 자꾸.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이 내 마음 중심에 자꾸 세상 것들이 들어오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때는 자식이 너무 어, 사랑스럽고 자식에 대한 사랑이 커서 이 하나님 앉아 있어야 할 자리에 자식이 앉아 있는 겁니다. 자식. 때로는 돈이 앉아 있는 겁니다. 또는 내 명예가 앉아 있는 것입니다. 또는 내 자존심 앉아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할 때 이것이 우상이 된다. 내 마음 중심에 항상 하나님이 앉아 계셔야 돼요. 하나님 모시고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 마음을 잘 살펴보셔서, 살펴보셔서 내 마음 중심에 다른 것들 다 어, 쫓아내고 어, 다른 것들 다 버리고 주님만 모시고 주님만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오늘도 믿음으로 전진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